이게 쌀가루입니다. 그동안은 밀가루 가지고 빵을 만드는데 저희들이 기술 이전을 받아서 100% 국내산 쌀가루를 가지고 빵을 만들고 있습니다.
계란 한 반죽에 쌀가루 넣고 있어요.
모양 이렇게 된 모양도 있고요. 예, 그렇게 지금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.
현재 생산된 제품이 잘 팔릴 수 있도록 대형 백화점 등과 연계해가지고 판매망을 확충해 나가고, 특히 온라인 쇼핑이라든가 홈쇼핑을 통해서 전국 체인점을 통해 가지고 판매가 확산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적극 지원해 나갈 방침입니다.